어, 예, 까비, 까비. <laughs> 자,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롱스로. 자, 오! 오, 예, 까비, 까비. 오케이. 수비 good, 수비 good. 끝까지. 좋아요. 오호. 찬스! 오, 막았어요. 자, 자, 화이트 역습 삼 대 이. 아, 자, 사 대 일. 자, 사 대 일, 사 대 일. 마무리다! 나이스 마무리! <laughs> 오, 좋아요. 자, 키퍼는 한 번만 더 이어서 할게요. 잠깐만 더 이어서. 자, 좋습니다. 아, 나이스 마무리. 자, 이런 화이트 역전했어요. 자, 중앙에서 하겠습니다. 자, 화이트는 한 점 지키면 이깁니다. 블루 넣으면 동점.
연습행위를 금지합니다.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오, 자, 끝까지. 오, 나이스. 오! 오, 예, 까비, 까비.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자, 현재 이 대 일. 자, 이 다음에 아웃되면은 키퍼 한번 교대하겠습니다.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코트. 오, 나이스 킬. 자, 아웃되면 교대할게요. 아웃되면. 나이스 컷. 오케이. 자, 겹치면 안 돼. 자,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자, 자신있게 때려야 돼. 좋습니다. 자, 블루 역습. 자, 롱스로. 나이스. 마무리다. 와, 잘 막았어요. 자, 코너, 코너. 자, 코너까지 하고 교대할게요. 코너까지 하고. 자, 오케이. 자, 자. 어, 자, 양팀 키퍼 한번 교대하시고 또 바로바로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한 십 분 정도 남아있어요. 남은 두 쿼터는 조금 깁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골킥. Good, good. 어이구, 예. 자, 블루 사이드에서 할게요. 사이드 kick-in. 자, 천장에 다음에 사이드.
오 번님 들어가세요.
Good. Nice.
반대, 반대.
어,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예, 까비, 까비. 오, 나이스. 오, 마무리 good.
Good good. 어, 예, 까비 까비. 자, 그대로 할게요, 그대로. 자, 자, 제가 그냥 좀 짧게 짧게 남은 쿼터 두 번 더 하겠습니다. 두 번 더. 자, 좋아요, 좋아요. 코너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짧게 그냥 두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쿼터 촬영 더 해드릴게요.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종료 육 분 남았습니다. Last 육 분. 좋아요, 좋아요. 화이트 또 같이. 어, 좋아요. Nice. 어, 수비 good. 어, nice 수비. 자, 화이트 kick-in. 어, 좋아, 좋아. 가나요? 오, 수비 good. 아, 예, 코너 자겠습니다. 아, nice 매너. 예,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수비 저렇게 해주셔야 돼. 좋습니다. Good 패스. 마무리, 그치? 아, 야, 까비, 까비. 자, 좋아요, 좋아요. 마무리 잘했어요. 자, 이제 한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Last 오 분. 좀만 더 화이팅. 까비, 까비. 자, 화이트 kick-in 하겠습니다. 화이트 kick-in. 자, 이 다음에 아웃되면 또 키퍼 한번 교대해드릴게요. Good, good. 오, nice 커트. 어, 잘해요. 좋습니다. Nice 패스. 마무리다. 와, 아이고, 까비. Nice 키퍼. 좋습니다. 자, 코너, 코너. 까비. 아, 예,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것까지 하고. 마무리. 오, nice 마무리. 자, 양팀 키퍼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좋아요, 좋아요. 자, 키퍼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할게요. Good play. 자, 이러면 화이트가 두 점 없어요. Blue 두 개 따라가야 돼요. 시간 좀 있습니다. 삼 분 넘게 남아있어요. Good 패스. 자, 마무리 가나요? 어, nice 킥. 오, 어, 까비, 까비. 좋아요, 좋아요. Good keep.
이 번님, 이 번님, 공.
오케이. 자, 자, 좋아요. 사이드 같이 벌려주고. 자, 좋습니다. 어, 아빠. 다시. 자, last 삼 분. Good. Nice. 오, 여유 nice. 턴 좋아요. 자, 안 나왔어요. 끝까지. 자. 그치. 어, 좋아, 좋아. 마무리 good.
마무리! 오! 들어왔어요. 나이스 마무리. 자, 좋습니다. 자, 양팀 또 키퍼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할게요. 어, 저 이러면 한 점 차예요. 자, 화이트는 지키면 이겨요. 지키면. 자, 블루는 넣으면 동점. 자, 알겠습니다. Good good. 자, 삼 대 이에요. 화이트가 삼. 나이스 패스. 어, 예. Good good. 오. 오, 커트. 오, 까비, 까비. 자, 라스트 이 분. 좋아요. 살릴 수 있어요. Good. 아이고, 까비, 까비. 자, 실수해도 또 수비 같이, 같이. 괜찮아. 오, 압박 나이스. 아, 나이스 수비. 저렇게 뛰어주셔야 돼. 좋습니다. 그래야 팀원들이 좀 덜 힘들어요. 한 발짝만 더 움직여주면은 덜 힘듭니다. Good good. 오! 오, 나이스 마무리. 자, 좋아요, 좋아요. 자, 화이트. 골킥으로 할게요. 자, 라스트 일 분. 오, 자. 오, 수비 좋아요, 좋아요. 아, 집중력 좋았어요. 자, good good. 오, 롱. 오, 자, 자. 야, 마우스, 자. 와, 가비, 가비. 자, 화이트, 화이트 또. 이렇게, 리턴. 자. 오, 자, 자, 위에서 해야 돼. 자. 오, 자, 나오면 일 대 일, 일 대 일. 어, 나이스 커트. 어, 가비, 가비. 자, 블루 킥에. 자, 이번에 거의 막공이다. 거의 막공. 자, 화이트는 지키면 이겨요. 블루는 넣으면 동점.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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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어디.
오케이, 뒤에도 있고. 맞아, 맞아. 괜찮아. 아이고, 예. 자, 화이트 또 하겠습니다. 화이트. 자, 자, 이번에 막공 할게요. 아웃 되면 종료하겠습니다. 오, 자, 자, 야, 막았어요. <laughs> 자,
해줘야 돼.
자, 넣으면 동점, 지키면 이겨요. 자, 자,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예, 자, 쿼터 마치겠습니다.